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인치에 대한 포스팅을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스펙부터 디자인과 색상, 그리고 가격까지 구매 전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의 디자인은 전작과 동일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카메라, 스피커, 버튼 등 생긴 외형은 그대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이미지의 매직 키보드와 애플 펜슬은 따로 구매하셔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출시된 색상은 2가지입니다. 실버 그리고 스페이스 그레이입니다. 전작과 동일한 색상이며 그레이 색상은 조금 연한 색상으로 바뀌었지만 크게 달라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 태블릿은 프로세스 칩셋을 M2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전작인 M1보다 높은 성능인 것은 당연합니다. M2 칩셋까지만 해도 웬만한 사용자층은 불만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출시된 M3 맥북에서 탑재된 M3가 성능은 더 좋겠지만 여전히 M2 칩셋 하나만으로도 그 성능을 웬만한 유저는 다 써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M2 칩셋을 선택하시는 것도 가격 대비 가성비만 따지더라도 올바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